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분열과 통합은 어떻게 그럼 이해를 해야 되냐? 각 유형 에너지가 스트레스나 의식 저하를 겪을 때 흐름이 이동되는 그 모양이라고 하죠. 이제 흘러가는 모양의 그 뜻을 양상이라는 말로 제가 조금 더 포장을 했습니다. 항시 끊임없이 변하고 있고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의미를 담기 위해서 저는 양상이라는 말을 좀 여러분들에게 일부러 적었습니다. 분열과 통합은 그러면 애니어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자, 첫 번째, 내면의 현재의 위치를 알려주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내 내면이 현재 긴장하고 있는가, 아니면 너무 나태한가, 뭐 이도 저도 아닌 어떤 상태인가, 이것을 나타내는 내 현재의 내면의 에너지 위치를 알려주는 나침반 역할. 그러나 뭐도 하냐면 그 내가 나의 내면을 갈고 닦고 있는 그 성과가 어찌 되는가를 알려주는 나침반의 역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합니다. 그래서 해석자가 해석할 때도 사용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자기 자가 점검할 때도 중요한 역할로 쓰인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 내용이죠. 에너지 흐름의 균형을 위한 방향성을 제시해준다. 건강해지는 균형과 조화를 위해서 어디로 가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방향성. 자, 세 번째, 각 흐름의 장단점에 의한 문제점을 예측할 수 있다. 여러분, 이걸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더 중요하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장점과 단점 모두를 갖고 있어요. 사람도 마찬가지고 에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점과 단점 모두를 내가 해박하게 알면 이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보일 거고, 이걸 통해서 예측되는 어려움과 문제점도 있겠죠. 그거를 이제 우리가 예측하고, 아, 이 문제를 내가 잘 피할 수 있도록 내가 더 지혜로워져야겠죠. 이제 분열과 통합에 대해서 흔히 갖고 계신 자주 하는 오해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열은 나쁜 방향이고 통합은 그런 건강한 것인가요? 이 질문하시는 분은 분열과 통합에 대해서 적어도 한 번 이상 검색을 해보신 분입니다. 분열과 통합에 대해서 얼추 알고 있는 게 있는데, 하나는 분열은 스트레스 상황일 때 온다. 그 다음에 통합은 내면이 건강할 때 온다라는 어떤 문구를 보신 분이에요. 왜 그가 분열로 지금 에너지를 나타내고 있는가? 그가 왜 통합의 에너지가 나타나고 있는가? 그러면 여러분, 그 이유가 중요하지, 그 나타나는 그 그냥 껍데기적인 표면적인 모습이 중요할까요? 이유에 따른 양면적 해석과 진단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여러분 앞으로 분열과 통합에 대한 오해의 첫 번째 그 이제 벗겨야 될 오해입니다. 다음 내용 보세요. 스트레스와 의식 저하는 어떤 차이가 있냐 물으신 거에 답이 됩니다, 이게. 자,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러면 분열이 되고, 스트레스가 없고 평온하면은 통합인가요? 자, 이것도 일단 no죠, 그죠? 스트레스를 어떻게 인식하고 어떤 모습으로 소화해냈느냐가 관건이다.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사람이 살다 보면 스트레스는 반드시 생깁니다. 어떤 상황에서 생기냐? 그러면 긴장하는 데는 두 가지 긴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긴장이 있고 막 나를 막 어렵게 하는 긴장이 있어요. 막 실수하게 하는. 계속해서 내가 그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근데 그 스트레스를 극복하려고 계속 애를 쓰면, 근데 여러분 여기에요. 잘 들으셔야 돼요. 같은 줄에 쓰여져 있지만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시달린다는 표현이 여러분 좋은 표현이에요. 계속 괴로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상태죠, 당연히. 그런데 애쓴다는 건 여러분 어떤 의미 뗐어요? 막 감격되는 거 있죠. 그 뭔가 막 갸륵한 거. 저 사람 진짜 애를 쓰는구나. 근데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우리 애쓴다 이렇게 표현할 텐데요. 그 모습은 내가 받는 스트레스에 긍정적으로 임하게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적어놓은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분열이라고 하는 흐름으로 이어지는 거는 같은데요. 분열 흐름 테크를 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상태이면요. 근데 결과는 달라요. 이거는 부정적인 점이 많이 발휘가 되고요. 이거는 자기 극복 혹은 자기 객관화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똑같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발생했어요. 그런데 견디다 못해 지쳐서 의식 저하가 됐다. 느낌표 따당 해놨죠, 여러분. 견디다 못해. 근데 이게 이제 아까 말했던 좀 파열과 좀 비슷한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너무 운동을 지나치게 하는 사람 혹은 계속 무거운 게 위에서 누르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처음에는 막 버틸라 하겠죠. 그러다가 어떻게 돼버려요? 더 이상 못하겠다. 아, 나 몰라. 그냥 나 죽이든 살리든 맘대로 알아서 해라. 이런 상태. 이제 우리가 보통 이거 넉다운, 그로기 상태라 그러죠. 이 상태가 온다면 여러분 의식은 도리어 상승하는 게 아니고 저하됩니다. 딴 데 느낌표, 여기 느낌표 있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걸 더 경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에니어그램을 굉장히 얕게 공부하신 분들에게 분열 통합에 대해서는 반드시 한번 제대로 공부해야 된다 알려준 이유가 뭐냐면은 통합을 좋게 보는 데 있어서 오는 굉장한 문제점을 저는 많이 짚기 때문입니다. 통합 흐름 말은 되게 좋잖아요, 여러분. 그냥 돌덩어리 깔려버려서 어디 가지도 못하는데 그 상태를 평화롭다라고 생각한 거랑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유, 모르겠다. 이제 이 상태가 온 거죠. 그런데 그 상태에서 계속 그냥 젖어든 거예요. 이번 생은 틀렸다라는 마인드. 그런 마인드 같이. 그래서 이분들이 여러분 심리 상담을 할 때 가장 어려운 분들입니다. 사실. 가장 안 변해요, 잘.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흔히 보통 판결에서 접할 때 네 글자입니다. 정상참작이죠, 여러분. 그 사람이 정말 악질범이고 사이코패스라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왜 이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을까라고 보는, 맞죠? 그런 이제 동정하는, 의식이 저하돼서 통합 흐름을 탈 테크가 높다라는 거, 요렇게 그냥 일단 원리상 별표 제가 3개나 쳤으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분열과 통합에 대해서 우리는 바른 해석을, 자, 이거는 기초, 가장 기본입니다. 이걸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적어도 이 뼈대를 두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스트레스도 종류가 상당히 다양하다라는 걸 우리는 이미 인식을 좀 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스트레스. 어떤 홈런 타자에게는 오늘 홈런을 빵개를 치게 하는 긴장이었는데 이승엽 선수에게 연타석 홈런을 치게 하는 작용을 했습니다.
스트레스는 똑같을 수 있는데도 여러분 그 스트레스가 다가오는 각도 또 다가온 거를 흡수하는 사람 이것 따라 다 달라요. 그걸 포함한 말이 여기 여러분 다양한 종류란 말입니다. 상당히 사실 심오하죠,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너무 막 껍데기적으로 생각하시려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돈이 별로 없어 라는 상황을 <laughs> 아, 너무 현실 같나? <laughs> 너무 너무 안타까워. 여러분 근데 이 돈이 나에게 별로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스트레스로 봅시다. 일단 돈이 없기 때문에 뭐 세상에 크게 욕심이 없어. 뭔가 마음을 비우는 삶을 산다고 칩시다. 오히려 우리보다 마음이 청정해요. 그런데 여러분 돈이 없다라는 게 누군가를 여러분 살해하고 그럼 이게 뭘로 이어진 겁니까 여러분? 결과적으로 그 상황이 어떤 스트레스였냐는 거기서 결론이 나죠. 그 사람의 삶에 해를 끼친 해로운 스트레스가 됐겠죠. 분열로 인해 내면이 성장하는 것을 겪으신 분들은 다 이런 그 이제 자기 이제 인생 고백을 합니다. 나는 그 힘들었던 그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나를 지금 이 자리에 있겠다. 통합으로 인해 오히려 나의 내면의 상태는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나는 my way를 갈 테니까 네가 힘들던 말던 네가 그냥 나에게 와서 부딪힌 것뿐이다. 그렇게 사는 성격의 고착 혹은 인생관의 고착, 그 왜곡이 심화되는 것, 이것은 오히려 통합의 이름을 쓴 폭력입니다. 네, 이제 분열과 통합도 핵심 포인트 정리해야겠죠. 분열과 통합의 장점을 향하게 우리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 둘 다 장점이 있다라는 점에 포커스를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방지해야 건강해집니다. 장점이 오니까 단점도 필시 올 수밖에 없어. 그건 우리 생각이고요. 단점은 문 앞에 막아 세울 수 있습니다. 근데 더 훌륭한 사람은요, 단점이 발생시킬 상황도 내가 이거를 물 흐르듯이 흘려낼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내 삶에서 지나가지는데 새옹지마처럼 또 다른 일로 흘러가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와, 제가 봤을 때 그건 정말 그냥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건 거의 뭐 공자의 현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훌륭한 분들을 관찰할 필요가 있어요. 그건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 분열과 통합도 날개처럼 균형을 이루는 것이 좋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 좀 난 생각보다 막 스펙타클하고 막 재밌고 막 진짜 자지러지는 막 그런 어떤 재밌는 막 동물 비유를 기대했는데 왜 애니어가 자꾸 이렇게 상담하고자 싶어서 온 게 아닌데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까지 깊이 알아야 되나요? 라는 그 진정성 있는 그 여러분들의 의문에 저는 답을 하려고 이 7월 한 달 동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하고 많은 수많은 여러분들 심리검사를 지나가지 않으셨나요? 수많은 심리학 영상들을 보고 지나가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그게 나를 바꿔주지 못했던 그 진짜 진짜 이유, 그게 바로 우리가 항상 그것을 내 것으로 삼지 못했다라는 것, 마음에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듣는 건 정말 우리 걸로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그런 마음으로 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